안녕하세요. 교봉이입니다. 5월 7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뉴스, 연휴 기간 많은 투자자의 가슴을 쓸어내린 뉴스입니다. 갑작스런 달러화의 급락입니다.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표현해드리자면 이 부분에 많이 비정상적인 부분이라 많이들 놀라셨겠지만 우리의 눈과 귀가 너무 비정상적인 부분에 너무 적응되어 있다 보니 정상적이지 않다고 여기고 있는 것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누군가의 인위적인 환개입으로 원화의 약세를 유도하였다. 모든 게 트럼프와의 협상에서 유리한 자리를 선점하려는 인위적인 원화 약세일 가능성이 크다고 여겨집니다. 세계 각국의 통화가 달러를 제외하고 모두 비정상적인 약세를 향하고 있으니 말이지요. 그런데 시장과 언론은 왜 공포심을 일으킬까요? 비전문적인 투자자에게 이만큼 투자의 공포심을 일으킬 만한 소재는 없지 않을까요? 지금은 무역전쟁이 아닌 환율전쟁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. 두 번째 뉴스, 오늘은 오너까지 나와서 사과를 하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SK텔레콤 뉴스입니다. 많으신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셔서 다뤄봅니다. 주식은 위기에 사는 거다. 지금 사면 배당 수익률이 10%는 나올 것이다. 최근 가장 많이 듣는 말들입니다. 배당은 기업의 이익에서 나오는데 이익의 감소폭을 향후 예측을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배당 수익률이 10% 나온다는 것인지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. 이것이 많은 초보, 중수 투자자분들이 속고 있는 value trap입니다. 주가는 기업의 매출이 아닌 기업의 당기순이익에서 산정되며 그 배당 또한 이익에서 나오는 부분입니다. 잉여금이 많은 기업이라 큰 탈은 없겠지만 지금 투자하신다면 저로서는 권해드리고 싶은 자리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투자는 본인의 몫이지만 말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